며칠째 꽉 막힌 변비 때문에 고생 중이신가요? 약 먹기 전에 먼저 이 과일들을 드셔보세요. 자연스럽게 뻥 뚫어주는 과일 7가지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아보카도. 천연 섬유질이 풍부해서 장벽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췌장과 쓸개 기능도 도와 소화가 한결 수월해져요. 두 번째, 파인애플. 섬유질은 물론 브로멜린이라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들어있어 고기 먹고 체했을 때 특히 좋습니다. 세 번째, 사과. 대표적인 변비 해결 식품이죠. 비타민C와 펙틴이 풍부해서 장의 연동 운동을 활발하게 만듭니다. 네 번째, 바나나. 칼륨이 장의 수축 운동을 도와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합니다. 섬유질도 풍부하고요. 다섯 번째, 토마토. 칼륨, 마그네슘, 라이코펜이 가득해서 소화기 건강에 최고입니다. 비타민C도 풍부해요. 여섯 번째, 베리류. 딸기, 블루베리, 라즈베리 모두 섬유질과 비타민C가 가득해서 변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일곱 번째, 파파야. 파파인 효소가 단백질을 분해해서 소화를 돕고 부드러운 배변을 유도합니다. 과일만 먹는다고 끝이 아닙니다. 충분한 물과 가벼운 운동, 규칙적인 식사 습관을 함께 지켜야 변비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어요. 약보다 먼저 과일로 시작해보세요. 아보카도, 파인애플, 사과, 바나나, 토마토, 베리류, 파파야. 이 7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여러분은 변비 해결에 가장 효과봤던 과일이 뭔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른 건강 정보도 궁금하다면 구독 필수. 감사합니다.